안녕하세요. SH 뉴스 조명진입니다. 가정의 달 5월에는 많은 분들이 각종 행사 때문에 분주하셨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서울 시민을 위해 바빴던 5월의 SH 공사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임대주택, 서울리츠 행복주택 등 다양한 청약 관련 소식부터 공사 내부 소식까지 준비해봤는데요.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19일 시행된 이해충돌방지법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SH형 운영 규정을 마련하고 집중 홍보 기간 동안 전 직원을 대상으로 특별 교육, 서약서 작성 등 내부 기반 조성에 나섰습니다. 김원동 사장은 공직자의 이해 충돌 방지법이 안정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제도 개선과 대내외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사가 고품격 도시 건설을 위한 미래형 주거 건축 가치를 발굴하기 위해 제8회 SH 청년 건축가 설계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자유 주제와 지정 주제로 구분해서 진행하며 6월 17일까지 온라인 신청을 통해 공모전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SH 도시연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청년 건축가들의 참여 바랍니다. 지난 20일에는 국민임대주택 2138세대의 입주자 및 예비 입주자를 모집 공고했습니다. 이번 공급은 서초 포레스타, 위례 포레샤인 등총 14개 단지별 입주자 퇴거, 계약 취소 등으로 발생한 잔여 공가 입주자 714세대와 예비 입주자 1424세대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빠지는 서류 없이 청약 무사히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에게 공급하는 서울리츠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시행됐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행복주택은 청년에게 가장 많은 172세대가 배정됐으며 신혼부부에게 81세대, 고령자에게는 66세대, 대학생에게는 1세대가 각각 공급됩니다. 청약신청은 6월 7일부터 9일까지이며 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청약신청 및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사가 국내 최초로 공공주택 입주민 생애 전반을 살펴볼 수 있는 연구 데이터인 서울시 공공임대주택 입주자 패널조사 결과를 공개합니다. 2016년부터 총 4차례 심층조사를 시행해서 구축된 자료는 가구 특성, 소득, 생활비 일자리 등약 200문항으로 구성된 연구 데이터이며 이는 공공주택을 포함해 주택정책 전반에 대한 근거로 유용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달부터 모집했던 SH 어반스쿨 3기 청년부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입학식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SH 어반스쿨 3기 합격자분들과 함께 현장 답사, 팀 프로젝트 및 멘토링 등을 진행해 더욱 살기 좋은 미래 도시를 함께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 SH 어반스쿨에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SH 어반스쿨을 향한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청약 소식이죠. 이번에 320세대가 공급되는 서울리츠 행복주택에 대해서 민간개발금융부 임용순 대리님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간개발금융부 임용순 대리입니다. 먼저 이번 서울리츠 행복주택은 주로 청년들을 대상으로 공급되는 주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주요 공급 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일단 지난 5월 27일 공고가 나갔고 6월 7일부터 9일까지 청약 접수 기간입니다. 이후 9월 16일에 당첨자가 발표가 되고 10월부터 12월에 걸쳐서 입주를 하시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청약 시 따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계층에 따라 신청 자격 기준이 다른데요. 대학생 계층의 경우에는 신청자 본인만이 아닌 본인과 부모의 소득 합계를 본다는 점. 세대주인 청년의 경우 세대 구성원 전체의 소득과 자산을 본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또한 혼인 중일 경우 신청 대상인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에는 포함되지가 않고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 1세대 1주택 원칙으로 두분중한 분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대표 신청자의 이름으로 계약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당첨 계약자 변경은 불가능하니까 청약 넣을 때그 부분까지 염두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청약 대표 신청자가 계약자가 되는 건 처음 알았네요. 그렇다면 거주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임대차 계약 기간은 기본 2년이고, 이후에 계속 거주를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계층에 따라서 6년부터 20년까지 가능합니다. 신청 계층별로 자격 기준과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다르기 때문에 청약 넣기 전에 여러 번 체크하셔서 무사히 청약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번 행복주택은 청년계층 뿐만 아니라 고령자에게도 총 66세대를 공급하는데요. 이번에 공급되는 행복주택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주거 걱정을 덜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SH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청년층뿐만 아니라 고령층이나 신혼부부 등 다양한 계층들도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확인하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또 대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행복주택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주거 걱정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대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곧 상반기의 끝인 6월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주변을 산책하며 따뜻한 햇빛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는 더욱더 다양하고 활기찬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SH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